네, 알콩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고의 윤쌤입니다. 자, 오늘 해볼 수업은요, 이 정확성과 그리고 스피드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겁니다. 이 국어를 어느 정도 공부하면 당연히 이 스피드가 올라가게 돼요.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게 되죠. 자, 그런데 문제는 스피드가 올라갈수록 정확성이 어때요? 떨어진다는 거죠. 이렇게 스피드가 오를수록 정확성이 떨어져요. 자, 또 난이도에 따라서 쉬운 문제는 스피드가 올라가고 정확성도 올라가는데 난이도가 높으면 스피드도 떨어지고 정확성도 떨어지고. 그래서 보통 내 점수가 몇 점이다, 내 실력이 몇 점이다, 혹은 난이도를 많이 탄다 안 탄다, 이렇게 따라가지고요, 좀 분간을 못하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좀 안정적으로 스피드도 잡고 또 정확성도 잡을 수 있는지, 그리고 스피드보다 정확성이다 혹은 정확성보다 스피드다, 여기에 대해서 궁금증을 최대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여러분 궁금한 내용일 건데요. 잘 들어보면 아, 내가 이것이 문제였구나, 그래서 이렇게 보완을 할 수 있겠구나 라고 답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바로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피드 그리고 난이도 이런 걸 떠나서 자기만의 스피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보통 뭐 국어 풀 때 천천히 풀면 당연히 점수가 잘 나올 수밖에 없죠. 난이도가 좀 높더라도 천천히 풀면 국어는 잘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요? 우리 한국 사람이니까 그 내용은 이해가 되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공부를 한 친구들은 한 뭐 국어가 총 지금 80분이죠. 근데 2시간 잡고 풀라고 하면 정말 많은 친구들의 정확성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당연한 거죠, 이거는. 자, 그런데 문제는 1번, 내 스피드를 아는 게 중요해요. 나만의 스피드. 이게 뭐냐면 너무 많은 그런 극도의 긴장 이런 거 말고요, 여러분들. 살짝 기분 좋은 긴장 상태? 좀 뭐라 그럴까요? 마음을 딱 가다듬고 내가 집중을 한다. 가장 집중하기 좋은 긴장 상태. 요때 스피드가 가장 좋은 스피드입니다. 알겠죠? 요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문제를 어려운 거 풀든 쉬운 문제를 풀든 사실 스피드는 같은 게 좋아요. 자, 요거에 대해서 이해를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자동차 이야기를 좀 할게요. 자동차. 요 자동차 이야기를 알면 스피드다, 정확성이다, 여기에 대해서 명쾌하게 답이 내려질 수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일지 궁금하죠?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자, 우리가 CC죠, CC. CC가 뭐냐면 이 자동차 배기량이에요, 배기량. 그러니까 엔진, 자동차에 엔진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 조그마한 엔진이 이제 여러 개 들어가 있는 거죠, 이렇게.
어떤 건 8기통이다. 그러면 엔진이 8개다. 이런 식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자, 엔진 숫자가 적으면 적을수록 힘이 떨어지고, 그렇죠? CC도 낮겠죠. 이런 엔진이 많으면 많을수록 힘이 올라가고 CC도 당연히 올라가겠죠. 속도도 당연히 올라가고 CC가 내려갈수록 속도는 당연히 떨어진다. 이건 모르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 달라진 거니까. 뭐 내리막길을 가면 비슷하겠죠. 상황에 따라 다른 거니까. 자, 예를 여기서부터 들어줄 테니까 잘 들어봅시다. 자, 보통 우리가 1000cc, 요로 1000cc 미만의 자동차를 경차라 그래요. 경차. 모닝 이런 차 있죠. 모닝 이런 거. 자, 좀 모닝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자, 자동차가 안정적으로 달리는 RPM 있대요. 그 RPM이 뭐냐면 회전수, 바퀴의 회전수라고 하나? 그렇다는데 이게 25,000에서 3만 3천인가 3만인가 요게 가장 안정적이래요. 요때 나오는 스피드가 자동차가 가장 내기 좋은 스피드인 거죠. 됐습니까, 여러분? 요거 이해되죠? 모닝은 요럴 때 90에서 95km가 나옵니다. 시속. 그러니까 모닝은 딱 잡으면 1000cc 차예요. 그럼 100km 넘으면 힘들어, 차가. 혹은 뭐 주인이 어떻게 차를 길들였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지만 기본적인 경차는 100km 미만이 좋아요. 그래야 차가 안정적으로 잘 나가요. 진짜 그래요? 그럼 모닝은 그럼 120 못 밟나요? 모닝은 120 못 밟아요? 나가죠. 1000대 120 안 나겠어요? 나가죠. 근데 어떻게 해요? RPM이 쫙쫙 올라가. 그럼 엔진에 무리가 가고요. 엔진에 무리가 되고 소음도 심해지고 차가 불안정해져요. 잘 기억하세요, 이 말. 그런데 여러분들 그 진짜 비싼 차 있죠. 비싼 차라고 하면 이상하다. CC가 높은 차, 뭐 3000cc 이런 거 엄청난 차죠. 이런 거는 1000cc 4배니까 얼마나, 3배죠, 3배. 3배니까 얼마나 힘이 좋겠어요. 이런 차들은요. 뭐 제가 제 차는 아니죠. 타본 차죠. 그 아우디인가? 아우디 A7을 탔나? A8인가? 이거를 잠깐 옆자리에 타봤거든요. 옆자리에. 그런데 막 밟는데 2.5부터 3.0 요 RPM이에요. 요걸로 밟는데 120에서 140 나가는 거예요. 너무 쉽게. 너무 쉽게. 차가 안정적이야. 그리고 놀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차가 쉽게 빨리 쭉쭉 나갈 수가 있구나. 왜? CC가 높잖아요. 근데 만약에요, 여러분, 이런 외제차들이, 또 비싼 차들이 시속 100km로 달릴 수 있죠. 그러면 RPM이 2만대로 떨어지겠죠? 그럼 차가 뭐라 그럴까? 아, 난 더 힘낼 수 있는데 왜 이제 조금밖에 안 달리게 해? 이러면서 차가 좀 짜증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100km를 밟았다 해도요. 자, 차이를 확 들어주면 같은 100km를 밟았다고 해도 모닝은 부담스럽고요. 그쵸? 아우디는 괜찮아요. 좋다는 거죠. 할만하죠. 근데 120을 밟으면 모닝은 진짜 부담스러운데 아우디는 평균 속도죠.
요게 여러분들 국어랑 또 정확성, 국어의 정확성과 스피드의 가장 큰 원인과 또 해답입니다. 이 말이. 자, 뭔 소리냐면 사람마다요, 감당할 수 있는 스피드가 있어. 다시 말하면 CC가 달라요, 여러분들. 이제 과외하는 친구들 예로 들어보면 제가 이제 먼저 수업을 해줄 때는 이제 샘플을 따주죠. 그리고 보여주죠. 이렇게. 그러면서 어디가 중요하니까 어디를 읽어. 뭐 비문학 같은 경우는 뭐 전개방식 쭉 이야기해주고, 뭐 쭉 읽으면서 키워드 다 찝어주고 문장 정리 다 해주면서 쭉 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항상 제가 읽을 때 two track 이야기하죠. Two track으로 읽어라. 그래서 지문 파악을 먼저 하고 문제 유추하면서 해야 된다. 이렇게 하죠. 이렇게. 중요하다 이거. 문제 유추가 뭐냐? 어느 단락 어느 지점 딱 읽다 보면 어디서 문제 나오겠네. 이거 문제 나오겠네. 요거 문제 나오겠네. 이렇게 읽다 보면 문제가 나오는 부분들이 정해져 있어. 요거를 딱 내가 체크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정도는 좀 테크닉이 필요하죠, 사실. 요걸 하면서 이렇게 읽어줘요. 그 다음에 지문을 딱 보면 응? 내가 말한 문제가 진짜 써있어, 지문에. 아, 그러면 되게 신기하기도 하죠. 과외를 받는 친구들은요. 그리고 너무 쉽게 하니까 자기도 이렇게 쉽게 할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하면서 막 따라합니다, 처음에는. 하지만 CC가 달라요. 이게 제일 크죠. 그러니까 뭐 제가 지금 국어를 푸는 것과 그리고 지금 국어를 열심히 공부하는 우리 알콩이 여러분들이 국어를 푸는 건 전혀 다르다는 거죠. 왜요? CC가 다르니까. 그래서 제가 빨리 읽는 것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빨리 읽는 건 기본적인 속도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정확성 차이가 있고. 이겁니다. 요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자기가 가장 낼 수 있는 아까 말했던 2.5에서 3.0 요 RPM 사이에 가장 적당한 속도를 찾는 게 중요해요. 여기를 넘어가잖아요. 내가 낼 수 있는 속도를 넘어가면 그때부터 불안정해져요. 그러면서 뭐가 떨어진다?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이겁니다. 쉽게 이해됐죠? 아주 쉽게 이해됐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국어 공부할 때 늘 이야기하는 게 또 하나가 뭐냐면 CC를 올려라. 체급을 올리는 게 중요하지 무리하게 스피드를 올려서도 안 되고 정확성 보면서 스피드를 떨어치는 것도 안 된다. 가장 중요한 건 CC 자체를 올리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요게 중요합니다. 요게. 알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뭐 문제마다 난이도가 높으면 저 성적이 막 엄청 떨어지고요. 난이도가 낮으면은 성적이 쫙쫙 올라가요. 이런 친구들은요, 뭐 고민할 게 아니고요. 결론은 실력이 다시 말하면 CC. 그쵸? 아까 말했던 배기량이 딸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쩔 수 없어. 이런 것들은요, CC를 올려주는 수밖에 없어요. 이게 바로 국어 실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적이 난이도에 따라서 널뛰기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널뛰기 이렇게. 고3 되면 이걸 많이 겪을 거예요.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수능은 어렵다. 이거죠. 수능은 어려워요, 여러분들. 이게 중요한 말이죠. 수능이 쉬우면 뭐하러 CC를 굳이 올리겠습니까? 그냥 쉬운 난이도에 맞춰가지고 정확성 빨리 좀 올리고 스피드 빨리 올려가지고 그냥 풀면 되지. 그런데 수능은 어렵다. 그래서 사실 성적이 널뛰기가 아니고 쉬운 모의고사를 풀다가 수능을 보면 점수가 폭락하죠, 폭락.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국어 실력을 올리는 거 외엔 답이 없습니다. 알겠죠? 그래가지고 제가 막 국어만 주구장창 찍어대는 겁니다. 꼭 올리라고 국어를. 근데 또 좀 아쉬운 게 이제 학원에서 국어 학원이 있나요? 국어 학원이 있을 수가 없죠. 왜냐면 국어는 좀 세밀하게 짚어줘야 되고 또 과외를 받는 친구들 중에서도 국어 과외를 받는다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강사가 진짜 진짜 없거든요. 국어가. 그만큼 어려워요. 근데 수학이나 영어는 쉽죠. 사실 과외 선생님도 그나마 좀 많이 계시고 또 독학에서도 독학은 좀 어렵긴 하다. 그래도 학원이나 학교 선생님을 좀 잘 만난다면 수학이나 영어는 금방 오를 수 있는데 국어는 진짜 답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최대한 그 영상을 찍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국어도 많이 찍었죠. 자, 어쨌거나 이건 좀 요 썰은 좀 나중에 얘기해 줄게요, 일단. 그러면 기본적으로 문제가 뭐냐? 어떻게 하면 CC, 다시 말하면 어떤 배기량, 내 실력을 늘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내가 난 성적이 널뛰기야. 스피드, 정확성 어떤 거 잡아야 돼? 그게 아니고 뭐라고요? CC를 올려라. 실력을 올려라. 그게 좋다. 그리고 자기만의 스피드를 찾아야 한다라는 거죠. 어떻게? 가장 집중하기 좋고 살짝 긴장돼 있는 상태. 그래서 공부할 때 항상 그런 상태를 유지하면서 그런 환경에서 공부하는 게 최고 좋습니다. 그런 환경에서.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게 웬만하면 도서관이나 또 독서실을 가라. 혹은 친구들끼리 모여서 공부할 수 있는 학교에 어디 이런 데를 가서 해라. 혼자 집에서 공부하면 늦기 좋고 요즘에 또 다 유튜브 보니까 또 다 게임하니까 핸드폰 하기 좋고 컴퓨터 하기 좋고 이런 놀 수 있는 환경에서 하면 긴장이 안 된다. 그래서 자기만의 집중력, 자기만의 페이스를 찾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자꾸 제가 맨날 도서실 가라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되죠, 여러분들? 자, 일단은 궁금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다음 영상 CC를 어떻게 올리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해됐죠, 여러분들? 여기까지 알고해 윤쌤이었습니다. 안녕!